네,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세 문장을 가지고 왔습니다. 뭐, 우리가 이제 사람 처음 만났을 때 서로 인사를 하잖아요. 뭐, 탁 이걸 보시고 금방 읽으시는 분도 계실 테고, 어, 초보자인 경우에는 아, 좀 읽는데 시간이 걸릴 거고, 음, 제가 일 번을 한번 읽어볼게요. ดีใจ. 네, 기쁘다죠? 기쁘다. ดีใจ. 네, 기쁩니다. 지금 이제 사람을 만났어요. ดีใจ ที่ได้พบ พบคุณ. 음, 당신을 만나게 되어서 어? 기쁩니다. 그래서 ได้가 앞에 왔잖아요. พบ 그 앞에. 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과거죠. 이미 만났 만났기 때문에 이 ได้가 앞에 왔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당신을 응? 만나게 되어서 기쁘다. 이미 만났으니까. 그래서 ยินดีที่ได้พบคุณ. 음, พบคุณ. 네. 저는 맨 처음에 이 ได้가 꼭 이렇게 어, 앞에 뒤에 이것 때문에 이렇게 헷갈렸는데 자꾸 하다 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 번은 ยินดี 음, ที่ 이것도 ได้가 뒤에 왔죠? ที่รู้จักคุณ. 음. 어, ยินดี 반갑다. ยินดี도 ยินดี도 반갑습니다. ที่ ที่รู้จัก 여기서 รู้จัก 앞에 또 ได้가 이미 만나서 얘기를 이제 해보니까 알게 된 거죠. 그래서 ได้가 앞에 ที่รู้จักคุณ 당신을 알게 되어서 ที่ 예, 반갑습니다. 그래서 ยินดีที่ ที่รู้จักคุณ 그렇게 되겠고 삼 번은 그 대답에 이제 대답을 해주는 거겠죠. ยินดีเช่นเดียวกัน. 네. 여기서 뭐 무엇 กัน 그래도 마, 마찬가지예요. เช่น이 어떤 모형이거든요. 어, ยินดี 음, 기쁘다. 나도 반갑다. 기쁩니다. ยินดี เช่น 어떤 모형으로 เดียวกัน. 음, เดียว가 이게 일성일 이렇게 평성일 경우에는 혼자 그런 뜻인데 여기 กัน이 붙어갖고 서로 서로 그래서 나도 마찬가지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삼 번 음, 인, ยินดี ยินดีเช่นเดียวกัน. 그런데 만약에 เดียว가 사성이 되면은 เดียว 이럴 때는 또 뜻이 달라지죠. 성조에 따라서 너무 의미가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때는 뭐 잠깐, 잠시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참 이 เดียว가 아, 혼자, 홀로 뭐 그런 뜻이잖아요. เดียวกัน. 그래서 เหมือนกัน 그래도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뭐 인디티 타이룩짝쿤 그러면은 아, 네, เหมือนกัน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 만났을 때 일, 이, 삼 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ดีใจที่ได้พบคุณ. 음. 이 번 인디티 타이 인디티 타이루짝 쿤. 네, รู้จักคุณ. รู้จัก รู้도 알다인데 รู้จัก 역시 이것도 알다. 인디티 첸 เดียวกัน 또는 ยินดีเหมือนกัน 그래도 되겠죠. 저도 삼 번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음, 제가 이제 뭐 이제 삼 개월째 되거든요. 태국어 공부한 지. 근데 역시 말로 많이 내뱉는 게 이게 참 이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นะคะ.